자, 생각해보자. 역은 참이고 대우는 거짓. 역은 참이고 이건 참이 돼야 되고 대우는 거짓이니까 이거는 거짓이라는 얘기야. 맞지? 예. 자, 그럼 생각해볼게. 얘가 무슨 뜻이야? A랑 B랑 똑같아도 되고 A랑 마이너스 B가 똑같아도 돼요. 그죠?
네.
얘는 A랑 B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이쪽은. 그죠? 그러면은 이거 되고 이거 안 되네요. 그죠? 기억되고.
네.
이해됐어요?
네.
얘는 A, B 둘 다 0이란 뜻이죠? 이것도 A, B 둘 다 0이란 뜻이죠? 이건 필요축 이거요.
뭐요?
A, B 둘 다 0이란 뜻이에요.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은 수야. 이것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수야.
아, 진짜요?
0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더하면 절대값은 거리잖아. 거리니까 최소값이 0이겠지.
네.
그지? 이해돼요?
네.
거리의 최소값이 0이라고.
아, 네네.
그러면은 이거는 둘 다 0이란 뜻이야. 더해서 0이면.
네.
얘도 마찬가지잖아. 제곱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잖아.
네.
그럼 둘 다 0이어야 되지 또.
네.
그래서 이건 A는 0, B는 0이에요.
이거는 근데 안 되죠.
그럼 이건 안 되죠. 우리가 찾던 게 아니죠.
왜요?
우리가 찾던 건 이건 되고 이건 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잖아요.
아, 맞아요.
다 되잖아요.
네.
얘는 A는 0이 아니다 또는 B는 0이 아니다. A는 0이 아니다 또는 B는 0이 아니다니까 A는 0이 아니다, B는 0이다. 하나 있고요. A는 0이다, B는 0이 아니다. 또 있고요. 되죠? A는 0이 아니다, B도 0이 아니다도 있어요.
네.
맞죠? 이건 무슨 뜻이에요? A는 0이 아니다, B는 0이 아니다죠. 둘 다 0이 아니에요. 곱해서 0이 아니지.
어, 맞아요.
그러면은 이건 되죠? 이건 안 되죠? 이것도 우리가 찾는 거예요. 그죠?
너무 빨라.
응? 아니 이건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지금 다 찾았잖아 이제. 이건 되잖아. 이건 안 되잖아.
이게 더 큰데요. 어?
아니 뭔 소리예요. 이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얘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아, 네네. 세 개. 알겠어.
됐죠? 기억디가
대박.
두 실수 xy에 대해서 조건 P가 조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니니까 P는 P가 Q에 들어가되 이쪽은 들어가지 말아라 이 뜻이야. 그지?
네.
예. 얘는 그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얘는 1보다 작다고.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1보다 작다 안에 다 들어가죠?
네.
기억은 되죠. 그죠? 됐죠?
이걸 어떻게 풀어요?
아, 니은이요?
제곱?
니은은 생각해봐요. 이게 x가 y보다 더 멀다는 뜻이에요. 이게 절대값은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개념이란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 Y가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 필요랑 충분히 헷갈려요.
필요랑 충분히 헷갈린다고요? P가 Q이기 위한, 이기 위한을 항상 뒤에다 놔. 알았지?
아니, 근데 그, 이거 알겠는데,
응. 네? 뭔 소리야?
뭐가 필요인지 모르겠어요. 더 큰 게 뭔지 모르겠어요.
더 큰 게요? 포함하면 돼요. A, B, A, B, C, D 누가 더 커요?
네?
A, B, A, B, C, D 누가 더 커요?
A, B, C, D.
이게 포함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충분 조건이죠.
근데, 뭐가요?
이러면 충분 조건이잖아요. 이게 P고 이게 Q면.
근데 또 여긴 제곱 있잖아요.
아, 이거 밑에 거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거리 개념으로 보라고.
네.
X가 원점에서부터 더 멀대. Y보다.
네.
제곱하면 누가 더 크게?
X.
그래서 니은은 필요 충분이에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돼요.
네.
왜 곧단 식으로 쳐다봐요?
뭐가요? 뭐가요?
어?
갑자기 왜 그렇게 돼요?
아, 잠깐만. 아니구나. 1보다 작을 땐 달라지는구나.
뭐, 왜 갑자기 1분 작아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소수는 안 되니까. 제곱하면.
이건 되고 저건 안 되는구나. 이건 되고 이건 안 되네요.
뭐가 <laughs> 된 거 아니에요?
그럼 근데 충분히 필요 조건 아닌 거 그러네요.
아, 필요네.
니은도 되네요. 니은도 될 거예요.
뭐가요?
니은도 될 거예요. 봐봐요.
니은 된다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제곱을 했을 때 누가 더 크냐는 항상 1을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해야 돼요. 1을 기준으로. 1보다 큰 수들은 생각해봐. 그러니까 양수들만 생각할게 일단. 1보다 큰 수들은 제곱하면 커져 작아져?
크죠?
커지지. 근데 1보다 작은 수들은 더 작아지지.
작은.
그지?
맞아요. 소수죠.
아, 잠깐만. 이거 필요 충분이잖아.
뭐요?
이건 필요 충분이잖아. 니은은 답 아닌데?
아니, 왜 아니, 그니까 왜 필요 충분이냐고요.
니은은 답이 아니네. 필요 충분이네. 다시, 다시, 다시. 이게 제곱하게 되면 이거는 지금 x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제곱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 절대값이 나오면 제곱하면 그냥 제일 쉽잖아.
아, 그래서 두 개가 똑같으니까 필요 충분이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두 개 똑같다고요. 필요 충분이에요.
이건 뭐예요? 절대값이 있는데?
어떤 거 이거요? 이거는 이제 해봐야죠.
아, 절대값 어떻게 풀어요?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두 개가 나와서 풀면 되죠.
대해서 전 대충
이거는 그냥 풀어야지, 그지? 이거는 그냥 풀어야 되니까 어떻게 돼? 2, 1에다가 마이너스에다 플러스에다가 맞지?
네.
그럼 이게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 나오는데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 나오겠네?
네.
그래서 얘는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됐지? 얘는 두 번 풀어야 돼. 그래서 양수라고 치면 됐지? X가 양수일 때는요? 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됐지? X가 음수라고 치면 어떻게 나올 거야?
어, 그럼 얘가 더 큰 거네요?
X의 그럴 것 같아요. 일단은. 그죠? 얘는 왜냐면 이렇게 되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네.
근데 아까 요 조건은 우리가 풀어봤잖아? 이런 게 나왔잖니?
네.
이런 게 나왔는데 클 때만 적용 가능하니까 여기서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0보다 클 수가 없잖아요.
네? 무슨 소리예요 그건 또?
네? 0보다 작은 부분 봤잖아요, 지금.
아니요. 다시요. 자, 0보다 크다는 가정하에 풀고 있어요. 그다음에 범위가 이게 나왔죠?
X가 0보다 큰데, 그럼 0에서 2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0이 0인 0에서부터 2라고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있잖아요, 근데. 얘도 하면, 그지? 얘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가 나오거든.
어, 그럼 딱 되는 건가요? 어, 크네요.
그러면은 얘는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되는 거지.
네.
얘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되는 거지. 그럼 이건 들어오고 이건 안 되지.
네.
그지? 이건 우리가 찾던 거지. 3번이네.
아니죠.
아니, 찾던 거 맞잖아요. 충분 조건이면 필요 조건 아닌 거.
필요 조건이잖아요.
아니요, 이게 충분 조건이죠. 이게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이고.
아니, 잠시만요. P가 Q이기 위한, 아, P가 작은 거.
충분 조건이면
알죠.